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염불 문제에는 우리 한국 불교인들이 특히 그 지성 불자들이 이제 자칫하면은 소홀하기가 이제 쉽다고 생각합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 이제 한 체계를 세우다 보면 역시 형이상학적인 문제는 또 소홀하기가 쉽지 않습니까? 즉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그 염불 문제는 즉 말하자면 이제 우리 마음을 갖다가 이제 하나의 생명의 본체로 보고 또 갖다 부처로 보고 말입니다. 또는 모든 존재의 근본자리를 갖다가 이제 불심으로 보고 불성으로 보고 이제 또는 법신으로 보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이 한 가지 염불 되겠지요. 따라서 그때는 거기에 이제 부연해서 그야말로 극락세계 문제가 거기에 따라서 이제 오늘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근데 극락세계에도 우리 특히 한 참선하는 사람들은 극락세계를 아주 그 소홀히 취급합니다. 극락가자 뭐 우리 중생들이 이제 이른바 그야말로 권선징악으로 뭐 나쁜 짓을 그렇게 않고 좋은 짓을 하라고 그래서 갖다가 극락에 태어난다. 이렇게 그 권선징악적인 그런 의미에서 갖다가 이제 극락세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말입니다. 또 사실은 있지도 않은 것인데 갖다가 이제 우리가 그와 같이 극락세계가 있다고 이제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않는가 이런 분도 있고 합니다. 근데 사실 이 극락세계 문제는 우리 불자님들이 재가 불자나 출가 불자나 또는 지성 불자나 이제 다 같이 우리가 이제 관심을 두고 연구를 더욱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생명이 우리 인간성이 바로 이제 우주의 생명인 불성과 이제 하나고 말입니다. 하나고 동시에 우리가 우리 생명이 정화가 돼서 우리 생명이 그야말로 수행을 통해서 이제 정화가 돼 가지고서 이제 우리가 우리 생명을 갖다가 이제 금생에 마친다고 생각할 때는 반드시 그때는 거기에 맞는 그 청정한 그런 정화된 그런 생명이 또 존재하는 세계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즉 따라서 우리가 이제 금생에도 좋은 일하면 그때는 십선계를 지키면 이제 천상에 태어난다. 그런 천상론도 역시 이제 대체로 아시는 바와 같이 3계 28정이라 우리가 금생에 이제 하는 그런 행위에 따라서 즉 말하자면 이제 욕계 천상이 6가지 하늘이 있고 또 갖다 그 위에 올라가서 이제 욕심을 떠나버린 그런 이제 아주 선량한 천상에 태어나는 색계 천상도 그때는 이제 18층이 있고 말입니다. 그런 것 갖다가 그때는 이제 물질적인 관념을 다 떠나버린 무색계 이제 네 가지 천상도 있고 말입니다. 근데 거기까지만 또 있다고 생각할 때는 또 이제 그러면 우리 인간이 정말로 참 성자 같은 그런 욕심이나 진심이나 이제 모든 물질적인 관념이나 다 떠나보는 순수한 영혼은 어디로 갈 것인가?
그럴 때는 그때는 이제 거기에 이제 이른바 상응되는 즉 말하면 대응되는 세계가 이른바 그것이 극락세계입니다. 극락세계. 그리고 학술적으로 말하면 그때는 이제 정거천이라, 청정을 정자 살 거자 이제 할 천자 말입니다. 청정한 영체가 존재하는 세계란 말입니다. 그래서 극락세계는 그 욕계, 색계, 무색계 이제 삼계를 초월한 순수한 영, 성자 이 영들이 즉 말하자면 이제 존재하는 세계란 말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된 그런 세계를 갖다가 이제 우리 중생들한테 보다 상징적으로 이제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뭐다 그야말로 구품왕생이라 여러 가지 거기에 또 이제 아주 참 윤식을 하고 또 장엄을 시키는 그런 말들이 거기에 곁들여 있습니다만은, 아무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인간 존재 또는 모든 존재, 우리 불교에서 인간만을 갖다가 표상으로 안 보니까요. 모든 존재의 인간이 돌아갈 근본적인 즉 말하자면 순수한 고향이 이제 이것이 극락세계고, 극락세계는 아까도 말한 바와 같이 이제 상락아정이라, 그거는 불생불멸한 그런 세계이기 때문에 이제 영생하고 말입니다. 또는 모든 고통을 다 떠난 세계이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안락무하고, 또는 일체 만덕, 일체 공능을 다 이제 갖춘 자리이기 때문에 그때는 그야말로 참 대야청정이라 팔대야라 또 그런 세계인 것이고, 또는 번뇌란 것은 조금도 그런 흔적이 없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참 그야말로 청정무고한 세계인 것이고, 이 상락아정을 갖다가 온전히 갖춘 세계, 순수 영세계가 그때는 이른바 극락세계란 말입니다. 따라서 이 극락세계는 우리가 참 불교 우주관으로 우리가 본다고 생각할 때는 우리 근본, 우리 생명의 근본 고향도 극락세계고 말입니다. 앞으로 우리가 다 가서 또 돌아갈 또 고향도 역시 이제 똑같은 극락세계란 말입니다. 극락세계는 그러니까 이제 이른바 세계가 이루어지고 또 갔다가 이제 우리 허망한 그런 중생이 살고 또 세계가 허물어지고 또 이제 공되고 이런 성주 괴공을 다 벗어나서 또 갖다 욕계, 색계, 무색계를 벗어나서 우리가 영원히 존재하는 순수한 세계가 이것이 극락세계란 말입니다. 딱 그래서 이제 극락세계에 이제 한번 태어나면 그때는 자기 마음대로 영생할 수가 있는 것인데, 우리 중생이 또 불쌍해서 말입니다. 중생이 또 불쌍하다는 마음 들으면 그때는 갖다가 이제, 우리 중생을 구워보고서 그때는 이제 중생의 근기에 맞추어서 이제 사람으로 태어나고 또 갖다 다른 개로 태어나고 한단 말입니다. 그래서 그는 원력 따라서 극락세계에서 이제 이렇게 태어나기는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극락세계는 그때는 이제 자기가 자유자재원이 즉 말하자면 이제 영생할 수가 있고, 또는 우주의 그 진여불성, 우주의 그 연기가 이루어진 진여불성과 그때는 이제 하나가 싶으면 그때는 하나가 되고 싶으면 그때는 이제 열반 들어버린단 말입니다.
딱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도 참 극락세계 우리 생명의 고향에 대해서 너무나 소리 생각을 말으시고서 정말로 우리가 태어난 우리 생명의 근본 고향인 동시에 또 우리가 고생고생하고 금생에 살고 금생에 못 된다 하더라도 이제 종차 몇 생을 있어서 이제 우리 업 따라서 윤회한다 하더라도 꼭 돌아가야 할 고향은 극락세계라는 관념을 두고 공부한다고 생각할 때에 극락세계는 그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그런 안락만 존재하기 때문에 극락 아니겠습니까? 따라서 그런 이미지를 두고 우리가 지내는 것이 우리 그야말로 참 사마가 아주 살벌하기도 하고 앞으로 참 어려운 시대에 있어서 굉장히 큰 위안이 되리라고 참 저는 참 믿어서 의심치 않습니다. 이 사바세계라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중생이 본다고 생각할 때는 여러 가지로 모순이 많이 있지만은 또 근원적으로 실상의 눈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제법 실상의 눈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이대로 바로 극락세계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극락세계 하면은 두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. 한 가지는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가 닦아서 이제 천상도 지나고 홀썩 초월해서 바로 영생의 나라인 극락세계로 가는 것과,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마음을 닦아서 맑은 눈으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이 세계 이대로 바로 극락세계란 말입니다. 그래서 꼭 그 두 가지를 항시 대비해 가면서 우리가 부처님 가르침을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.
나무 아미타불. 나무 아미타불. 나무 아미타불. 나무 아미타불.